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만나보실 차량 르노 삼성 All New 에스엠 세븐 엘이 삼 점 오 모델이고요. 어, 키로수는 많습니다만 전국 최저가로 판매해드리는 차량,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 썬루프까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검정색 멋진 차량이고요. 자, 삼백만 원 초반대로 판매해드리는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 보고 계십니다. 자, 위쪽으로 썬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엘이 등급인데, 자, 휠은 이렇게 알이, 어, 휠로 들어가 있네요. 자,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모습입니다. 자, All New 에스엠 세븐 알이 삼 점 오라고 붙어 있지만 엘이 모델입니다. 자, 이쪽에 르노 삼성 마크 있고, 자, 트렁크 버튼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트렁크 아주 깨끗하죠. 자, 아래쪽으로 어, 스페어 타이어 공구 키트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있고요. 자, 알이 삼오가 아니라, 어, 엘이에요, 엘이. 자, 있고요. 자, 차량 상태 아주 좋고요. 최저가로 만나보실 수 있는 All New 에스엠 세븐 삼백만 원 초반대예요. 네, 완전 무사고 삼백만 원 초반대로 구매하실 수 있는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입니다. 자, 자, 위쪽으로 썬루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자, 뒤쪽 모습이고요. 끝내주죠. 네, 뉴아트보다 저렴한 금액에 십이 년형 All New 에스엠 세븐 옵션 좋은, 네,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가 있는 차를 삼백만 원 초반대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자, 아쉬운 건 이쪽에 휀더 쪽에 약간의 기스가 살짝 있어요. 한 이 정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살짝 기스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아, 요것도 기스인 줄 알았는데 요거는 이렇게 닦이는 거예요. 예. 뭐 약 같은 게, 광약 같은 게 묻어 있는 것 같아요. 닦이죠? 여기도, 예, 다 닦이는 거고, 요쪽만 살짝에 스크래치 살짝 있는 정도고 괜찮습니다. 금액이 싸니까. 그렇죠? 자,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예, 도어 상태 좋고요. 자, 바닥 매트 잘 깔려 있고요. 그 다음에, 아, 라이트를 좀 켤까요? 아, 환해졌네요. 자, 그 뒷자리 송풍구 있고요. 자, walk-in 들어가 있고요. 자, 시트 상태 괜찮죠? 깨끗하죠? 자, 이쪽에 버튼들.
이런 것들 있고요. 이쪽에 수납 공간 아, 뒷유리 쪽 모습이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운전석 쪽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어, 도어 상태도 좋고요. 어, 실내 내장재 깨끗하고요. 자, 위쪽 선루프까지 네, 들어가 있습니다. 차량 상태 아주 좋습니다. 자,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도어고요. 운전석 도어 역시 아주 깨끗하죠. 자, 스위치 버튼이고요. 자, 전동접이, 자, 사이드미러 잘 작동이 되고 있고요. 손잡이 이런 것들 다 괜찮아요. 아, 이쪽에 전동 시트, 열선 시트 있고요. 시트는 이쪽에 살짝 사용감은 보이고 있고요. 나머지 부분들은 괜찮습니다. 네, 이쪽에 이런 버튼들 있고요. 자, 자, 주행거리는 삼십이만 킬로미터대 주행을 했고요. 뭐 경고등이나 이런 거 들어와 있는 거 없고요. 아, 이쪽에 paddle shift가 엄청나게 크게 들어가 있고요. 이쪽에 르노 삼성 마크 이런 것들이 있고요. 위쪽 우드 아래쪽으로 타공 가죽으로 되어 있고요. 상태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하이패스 룸밀러, 음, 블랙박스, 그 다음에 밑에 쪽으로 어, 내비게이션, 자, 후방 카메라, 자, 중립 자, 들어있고요. 네, 핸들은 아주 끝내주네요. 네, 핸들 느낌은 아주 좋습니다. 네. 자, 다음에 이쪽에 스타트 버튼 있고요. 자, 오디오, 씨디 네, 작동하시면 되고요. 아래쪽으로 에어컨 버튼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 배터리, 변속기, 어, 스포츠 모드, limit 버튼, 전자식 파킹, 그다음에 이쪽에서 이제 이런 것들 컨트롤 다 하실 수가 있어요. 어, 기어기도 연결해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이쪽에 어, 음료수 넣는 공간도 있고요. 음, 자, 이쪽에 이런 수납 공간 있고요. 자, 이쪽에도 수납 공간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운전석에서 바라본 뒷자리 쪽 모습. 네. 지금 보고 계신 차가 지금 삼백만 원 초반대예요. 선루프까지 있고요. 네, 뉴아트보다 싸게 사실 수 있는 All New 에스엠 세븐, 네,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자, 조금 뭐 살짝 돌맞은 자국은 하나 있는데 어, 타시는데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앞쪽 대시보드 쪽 깨끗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쪽에 필러 쪽 깨끗하고요. 어, 센터 fascia 쪽 깨끗합니다. 네, 저렴하게 타실 수 있는 아, 그랜저급, 네, 그랜저급인데 삼백만 원 초반대로 어, All New 에스엠 세븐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이상 당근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All New 에스엠 세븐 전국 최저가로 판매해드리는 차량이고요. 아, 키로수는 좀 많습니다. 삼십이만 킬로대, 어, 주행한 차량입니다. 네, 삼천오백 씨씨 육 기통 가솔린 차량이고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성능지상 미세누유는 있습니다. 네, 삼천오백 씨씨 가솔린 차량 삼십이만 킬로대 완전 무사고 차량 전국 최저가예요. 완전 무사고가 삼백만 원 초반대로 있는 차는 아마 여기 전국에 한 대뿐일 것 같습니다. 삼백만 원 초반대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 보고 계십니다.